제주도다. 오. 우와.
아, 저기 저 파도 쳐가지고 저 도로까지 올라온 거 봐, 저기 앞에.
오, 진짜 올라왔네.
야, 우리 집 물 맞겠다.
와.
큰 거 온다, 큰 거 온다. 우. 빨리, 빨리.
우와, 이거 진짜 이거 올라온다. 제주도 왔네. 제주도로 왔구나. 아, 예쁘다. 아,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.
제주도는 다 이쁘지.
아, 예쁘다.
되게 멋있어.
아, 제주도 오니까 마냥 좋다.
진짜?
네.
오늘 또 무슨 콜롬보 형사처럼 입고 왔어, 또 바바리에. 생전 안 있는. 알 수 없게.
원래 나는 이거 청남방에다가 얇게만 입고 왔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서 춥더라고요.
그래서
아니, 추워가지고 일단 뭐라도 하나 걸치자 그래서 그냥 걸친 거예요, 지금.
갑자기 뭐 비주얼 컨셉으로 가나.
야, 아무거나 걸쳤는데 비주얼 성공했구만. <laughs> 추워가지고.
오. <laughs> 야, 하와이 온 것 같다. 야, 이것도
보통 샌들하고 좀 다르다.
그래, 좋은데?
신발만 일단 네 켤레요, 신발만?
와.